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창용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방사선, 우리가 보통 치과에 가면 방사선사진을 찍잖아요. 보통 엑스레이라고 하죠. 근데 이런 충치 사진을 찍어가지고 환자들을 속이는 치과가 요즘 갑자기 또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유행했던 건데 요즘 이제 좀 어려워지니까, 경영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다시 등장하고 있는 단골 메뉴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 이제 어느 분이 이제 겉으로 보면 괜찮았는데 뭐 뜯어봐야 안다. 뭐 뜯어봐서 아니면 뭐 말고 뭐 씌워야 되니까 한 20개 치료받아서 한 500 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상담을 했는데 이렇게 방사선 사진을 주셨어요. 봤는데 특별히 큰 문제는 없었어요. 예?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대학병원 가서 한번 확인은 더 해보자, 이렇게 했거든요. 보통 우리가 충치 치료를 하면 보통 이런 뭐지, 골드 인레이라 그러죠. 이걸로 하기도 하고, 또 요걸 갖다 도자기 색깔로 해가지고 도자기 뭐 세라믹이라 그러죠. 보통 그런 걸로 요걸 대체하기도 하고, 또 이 색깔 나는 레진하군요. 이런 이 색깔 나는 하얀색 재료로 메우기도 하고, 옛날 분들은 이제 아말감 이런 걸로 메우고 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오래전에 떼온 것들을 보면은 이렇게 붕 뜬 모습이 보여요. 보시면 여기 하얀 거 밑에 까만 매직펜처럼 보이는 이런 부위들이 있죠. 이렇게 뜬 부위가 보이거든요. 이제 이게 바로 충치가 있는 거다. 그래서 틈이 생겨서 충치가 있는 거니까 다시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금니라든지 레진이라든지 아말감, 또 세라믹 인레이 이런 걸 오래전에 하신 분들은 또 걱정이 되니까 치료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실제로 교과서를 보면 그러한 것들은 허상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보일 수 있는 거니까 정상 소견이고 착시니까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금니 바로 밑에 이렇게 까만 라인이 붕 뜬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설명해요. 뭐 인레이라면 이제 인레이를 붙일 때 붙인 풀이 뭐 녹아서 없어졌다. 그래서 이렇게 보인다. 또 안에 충치가 생겨서 이렇게 보인다 라고 설명을 해서 환자를 속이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이것도 비슷한 거죠. 이렇게 붕 떠 있는 모습 보이죠? 이런 부위들이 붕 떠 있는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충치라고 설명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그래서 오죽했으면 이제 이런 경우가 어디 있냐면, 이제 예전에 이거 몇 년 전 케이스인데요. 연대에서 한 달 전에 치료를 하고 왔는데 조금 시려서 동네 치과를 갔더니 찍어보더니만 여기 충치 있다고. 그래서 이분이 너무 걱정돼서 다시 서울대를 간 거예요. 서울대 가서 괜찮았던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다시 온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뭘 어떻게 하면 좋아요? 기다려야죠. 그래서 이런 데 사기를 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런 것도 여러 치과에서 6, 7개 예전에 떼운 것들이 있죠. 아말감이라는 거. 이런 것들 보면 여기 붕 떠 있거든요. 이거 싹 부르는 거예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해결했냐? H치과 6개, B치과, H치과 7개, B치과 6개. 저는 이걸 어떻게 해결 못할 뻔했죠. 근데 다행히 2년 전 사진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2년 전 사진하고 비교하니까 똑같은 거야. 게임 끝.
그러니까 한 군데만 좀 문제가 있습니다. 요건 나중에 얘기하죠. 또 요것도 왈가불가하는 치과 의사들이 있어서, 그래서 요거는 요 치아만 하나가 문제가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또 이거 가지고 또 꿍시렁꿍시렁 돼요. 아유. 그래서 어느 정도 사기를 치냐. 이게 도자기로 이제 인레이라 그래요. 이게 여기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화면상으로. 이 도자기로 인레이를 했는데 이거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딴 치과 갔더니 충치 심하다고 신경치료해야 된다고. 왜 지금 까맣게 보인다고. 왜 까맣게 보였더니 이렇게 까맣게 혹시 여기 빈 곳 보이시죠? 이 빈 곳이 요 부위가 썩었으니까 여기가 충치다. 다시 해야 된다. 아무리 햇소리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엑스레이가 요로 뭐죠? 조금 편하게 지나게 되니까, 많이 지나게 되니까 요 부위가 두툼하게 나온 요 부위가 이렇게 조금 뭐 방사성 투과상이라는데 약간 좀 어둡게 어둡게 보인 것 뿐인 거죠. 그래서 오늘은 요즘 어렵습니다. 어렵다 보니까 이제 과잉진료를 갖다가 그냥 하면 이제 요즘 사람들이 눈이 높잖아요. 그냥 하면 안 되니까 이런 엑스레이나 방사선을 찍어서 슬쩍 껴 맞추게 하는 거죠. 뭐 환자들이 뭘 알겠어요. 뭐 그런가. 사실 오늘 왔어요. 이런 환자들이. 저 송파 먼 데서도 오셨고요. 또 어제는 저 강원도 횡성에서 왔어요. 생니 두 개를 그냥 다 깎아서 씌웠더라고요. 어떻게 알았냐고요? 그 환자도 몰랐는데 여기저기 하도 많이 하자 그러니까 하도 의심스러워서 방선 사진을 그 치과에 복사해서 왔어. 깨끗해. 왜 했냐니까 자기도 모르겠대요. 그냥 마취한 김에 옆에도 하자고 그래서 갈아놓고서는 그래서 그냥 치료해준다, 그냥 떼어주겠지라고 생각했더니 다 갈아서 씌워져 있었대요. 이걸 어떡하죠? 요즘 어렵나 봐요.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어려운 치과의사 도와줬다 적선했다 생각하세요 라고 오늘 끝내긴 했지만 정말 이게 웃프는 소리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응? 멀쩡한 생니, 충치도 없고 때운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멀쩡한 생니를 갖다가 환자 불편하지도 않고 아무 느낌도 없는데 말이라도 하고 해야죠. 왜 했는지 모르겠대요. 충치 때문에 아니고 왜 했는지를 자기도 모르고 환자도 모르게 치료를 하면 그건 진짜 아닌 거죠. 아무리 할 걸 해도. 그리고 다른 부위를 갖다가 제대로 진단을 했으면 제가 의심은 안 하겠어요. 아, 이건 뭐 혹시 못 봤으니까 그럴 수 있겠지. 다른 데도 다 멀쩡해. 멀쩡한데 다시 오자 그러는 거예요. 내 말만 들은 건 아니고요. 다른 치과에서도 또 확인했대요. 예. 그러니까 오해, 또 이거 꿍시렁 거는 또 꿍시렁 거는 또 분들이 계셔. 아이, 진짜 쓰레기들. 자, 어렵습니다. 지금 다 어려워요. 어려운데 어려운 가운데서도 눈탱이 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항상 주의, 주의. 세상은 눈탱이만 안 맞아도 반은 성공한 거다. 제가 이 치과를 하면서 느낀 겁니다. 자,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